안녕하세요, 포토트리입니다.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로 시작한 사진 한 장이라는 컨텐츠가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거두절미하고 사진 한 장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 팔월 십육일 영국 런던에서 찍은 사진입니다. 일 편에 나왔던 사진과 같은 날짜에 찍은 사진이네요. 사진은 오후 한 시 삼십 분경 촬영되었습니다. 카메라 기종은 리코 지알 투, 환산화각 이십팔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입니다. 우선 기본적인 설정을 보면 조리개는 에프 구, 셔터 스피드는 천분의 일 초, 아이에스오는 팔백입니다. 셔터 스피드가 이렇게까지 빠를 필요는 없었는데 놓치고 싶지 않은 순간이라 빠르게 세팅하고 찍느라, 어, 셔터 스피드가 그렇게 되었네요. 사진 속엔 한 아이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손가락으로 런던의 상징인 빅벤을 가리키는 모습입니다. 이 어린아이는 굉장히 들떠 있었고 빅벤을 가리키며 빅벤, 빅벤이라고 여러 번 외쳤습니다. 그 목소리에서 빅벤을 본 설렘과 흥분이 느껴졌습니다. 사실 제 마음이 그랬습니다. 책 속 사진으로만 보던 이 빅벤이라는 멋진 건물이 내 눈앞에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면서도 놀라웠습니다. 그래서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진 아이를 보자마자 이 아이의 모습에 저의 마음을 투영해서 이런 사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. 최대한 아이의 일 인치적 시선으로 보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아이의 바로 뒤에서 이렇게 빅벤과 아이 그리고 저를 같은 선상에 배치를 하고 촬영을 했습니다. 사진 속 빅벤은 공사가 막 시작되던 차였고 지금 이천십구 년 빅벤의 온전한 모습은 보기 힘들 정도로 공사가 한창 중입니다. 사진을 통해 그 시간을 추측할 수 있는 좋은 정보가 같이 담겼다고 생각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에 완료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 혹시 여행을 계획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제 원본을 한번 볼까요? 이 사진도 일 편처럼 원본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. 구도는 거의 비슷하고 빅벤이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것 같아서 감으로 수평 수직 보정만 살짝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색감은 조금 아련한 느낌으로 보정을 해보았습니다. 자, 다시 그럼 보정본으로 돌아와서 이 사진을 보고 크롭에 대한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. 처음부터 이 구도가 마음에 들긴 했지만 약간 사진을 보다 보니 오른쪽이, 어, 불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자를지 고민을 좀 해보았습니다. 비율을 유지하면 아이와 아랫부분이 너무 많이 잘려서 일 대일 비율로 잘라보았습니다. 어, 일 대일 비율로 자른 사진입니다. 아이와 빅벤에 조금 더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으면서도 옆이 없으니 약간 갑갑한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. 사실은 원래 사진도 오른쪽 편에 너무 시선을 빼앗긴다거나 사진을 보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요소는 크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여러분은 어떻게 크롭한 사진이 더 좋은지 댓글로 의견 공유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